자, 그래서 이제 한 파트만 남았으니까 여기서 또 이제 주요 문제 내가 좀 얘기 좀 해볼게. 809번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809번. 라이트쎈 809번이야. 그래서 이 문제 일단 풀어주면서 몇 가지 좀 얘기해볼게. 이쪽에다 써보고. 자, 이게 이런 형태 그대로 이게 가는 건데, 자, 이런 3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이 이렇게 주어졌다. 이번에는 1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주어졌어. 그럼 이거 아마 기억나실 거야. 1 마이너스 루트 2로 주어지면 켤레근이라고 해가지고 부호가 반대인 형태 있죠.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튀어나와. 꼭 숙지해두세요. 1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잖아. 그러면 1 플러스 루트 2랑 다른 근이 나와. 다만 이제 전제 조건만 확인하시면 돼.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여기 앞에 있는 계수 있지. 이게 유리수일 때만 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유리수라는 전제 조건이 없어. 그러면은 이런 형태의 켤레근이 안 나와. 알겠죠? 근데 문제 보세요. 문제. 유리수 A, B라고 나왔잖아. 문제. 유리수 A, B라고 나왔지. 자, 그럼 A는 유리수지? 1하고 2도 유리수지. 그렇게 딱 들어맞잖아. 그러니까 요런 형태의 그림 나오면 켤레근 이게 나온다고. 알겠지? 유리수란 전제 조건이야. 그래서 이거 3차 방정식 이렇게 써볼게. 3차 방정식 계수죠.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야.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만 켤레근이 켤레근. 알겠지? 켤레근. 그래서 한 형태의 수가 이렇게 나온다면 다른 형태의 수가 이렇게 나온다고. 알겠지? 계수가 모두 유리수일 때 여기 썼다잉? 자, 그러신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지금 한 근 이렇게 딱 얻어냈잖아, 바로. 그렇죠? 나머지 근은 모르니까 알파라고 표현할게. 그 다음에 근과계수 관계 이용하면 돼. 자, 세 근 이렇게 딱 구했잖아. 세 근 구했지? 그래서 이제 처음엔 좀 더해볼게. 더하시면 2 플러스 알파가 되죠. 이게 마이너스 a가 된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 곱해보세요. 그럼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1 되지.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알파가 되지. 이게 어떻게 돼? 마이너스 a분의 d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알파 값이 한 번에 나와. 괜찮지? 요 알파 값 여기다 대입해봐. A 값 나오잖아. 여기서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4가 되겠네. 거의 다 찾아줬어. 그 다음에 이제 B 값 어떻게 구해? 우리가 아는 그 바운드식 있지? 이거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야. 그거 한번 이용해보자고. 자, 그래서 이제 이거 먼저 곱해보세요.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에 이거 곱해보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알파 2잖아. 대입한 상태에서 그대로 전개해봐. 그럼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건 이거지. 알파가 2지. 대입해보세요. 그럼 이게 또 이렇게 되죠. 이게 뭐가 되냐? 이게 a분의 c죠. 이게 b가 되네. 맞죠? 그래서 날라가고 그 다음에 이거 3이지. 그리고 여기서 b가 또 3이 나온 거야. 이렇게. 자, 해서 이 문제는 별거 없고요. 별거 없고 계수가 모두 이제 3차 방정식에서 계수가 모두 유리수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요런 형태 켤레근을 찾아줬어요. 이렇게. 이게 먼저 나왔잖아. 그치? 이건 무리수지? 이런 형태의 무리수가 나왔을 때 이런 형태 켤레근이 바로 튀어나온다고. 그러신 다음에 다른 거는 모르니까 알파라 두시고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해서 세 가지식으로 이렇게 나타내시면 우리가 알고 싶은 A, B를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그럼 밑에 문제 다 비슷한 문제예요. 똑같은 형태로 푸시면 돼. 그래서 812번까지 내가 얘기해볼게. 812번은 이제 난이도 있는 문제니까 그거 이제 좀 확인해 보시면 되고. 그래서 812번을 내가 이걸 좀 지우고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 자, 812번은 좀 조건이 좀 길긴 한데 이렇게 계수가 모두 실수, 계수가 실수고 그 다음에 x세제곱의 계수는 1이래. 이런 형태의 지금 3차식 px가 있대. 이렇게. 자, 그러신 상태에서 이제 가, 나 조건을 잘 보시면 돼. 가 조건 그대로 써볼게. Px는 x-4로 나눠 떨어진대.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좀 보실게. 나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정식이 있는데 px가 0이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 한 근이 6i래. 한 근이 6i. 그대로 써본 게 문제. 자, 그러신 상태에서 최종적으로 이걸 구하래. 여기서 써볼게. 이 형태가 살짝 바뀌었거든? px가 아니라 pex야. Pex가 0이라는 방정식인데 여기서 이제 그렇죠. 모든 근의 곱을 구하래. 모든 근의 곱 이렇게. 문제 똑같이 그냥 내가 여기서 좀 자세히 써본 거야. 이 문제는 좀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하나를 좀 해볼게. 자, 여기서 이제 문제 조건에서 x세제곱의 계수가 1이면서 계수가 모두 실수를 했죠. 그래 px가 3차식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래. Px 3차식 맞지? 근데 x세제곱의 계수는 1이야. 그러니까 일단 x세제곱을 쓸 수 있지. 이거 괜찮아? 쓸 수 있겠어? 자, 그 다음에 이거 3차식이니까 이거를 일반화 시켜보면 이거 이렇게 될 거예요. 차수가 한 차수 좀 낮아지겠죠? 그 다음 한 차수 낮으면 x 되죠? 그 다음에 뒤에는 또 상수가 되죠. 자, 근데 여기서 계수가 실수라고 했으니 그냥 임의로 여기다 A, B, C 이렇게 붙여보자고. 괜찮니? 이렇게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 조건 있죠. 이 조건을 가지고 이런 형태의 3차식을 나타낼 수 있잖아. 풀 수 있겠지?
네.
그러신 다음 이제 가조건, 다조건 좀 보세요. 가조건을 좀 써볼게. 가조건 어떻게 됐어? px란 식이 있는데 px라는 식이 x-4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거든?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x 대신에 4를 대입해볼래? 그럼 이거 p4가 되죠? 그럼 이거 결과값은 뭐가 돼? 나눠 떨어질까? 0. 0 되는 거 알겠니? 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얘기해볼게. 자, 이런 2차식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런 2차식이 있어. 여기서 x-4로 나눠보세요. 나누었어. 계산했어? 됐어. 만약 4를 대입해보세요. 나머지 0 되거든? 맞지? 그러면 0 됐어. 자, 그러면 이 식을 그대로 뽑아서 내가 이렇게 좀 확인해볼게. 하나의 이제 2차식 이렇게 됐잖아요. 여기서 x-4로 나눠줬더니 몫이 어떻게 됐어? x-4가 됐잖아. 그래서 여기서 나머지가 0이 됐을 때 이거 0으로 쓸 수 있어. 괜찮지? 그럼 여기서 이제 두 식 확인해보세요. 이거는 2차식인데 x-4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 그럼 우변도 어떻게 돼? X-4가 중복이 됐지. 두 개 나왔으니까 이것도 x-4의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 이쪽까지 괜찮죠? 이게 이거라는 거야. 당연한 거긴 한데 여기서 내 이 작업을 걸어볼 거야. 양변에 4를 대입해볼래? 4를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우변의 결과값 어떻게 돼? 4를 대입 0 되잖아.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여기서 보면 나머지가 0이라는 거죠. 0이란 뭐야? 나눠 떨어졌다는 얘기잖아. 나눠 떨어졌다는 거는 양변에다 있잖아. x 대신에 4를 넣었을 때. 그러니까 이 우변이 0이 되는 값을 대입했을 때 결과값 반드시 0이 된다는 거야. 괜찮니? 그거를 이 가조건을 이용해서 내가 얘기한 거야. 여기서 x-4로 나눠 떨어졌다 했지. 그러면 이게 0이 되는 x값은 뭐야? 4지. 그래서 여기서 양변에다가 x 대신에 4를 대입하면 p4가 0이 된다는 거야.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 이거는 너네가 이제 앞단에 배웠던 그 인수정리에서 나와 인수정리 배운 거야. 그래서 p4가 0이야. 이렇게 쓸 줄 알아야 돼. 근데 중요한 거예요. 나눠 떨어졌죠? 그럼 이 0이 되는 x값을 대입을 했을 때 결과값이 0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한번 좀 써볼게. px가 있어. px 있어. 이렇게 하면 좀 괜찮을걸? 자, px가 이런 식이야. 이렇게 됐어. 자, 내가 한번 추가 작업 해볼게. 이거랑 비슷하거든? x-2가 0이 되는 x가 뭐야? 2지. 2를 대입해봐.
P2로 되죠? 이거 어떻게 돼? 0 곱하기 이게 0이 된다는 거야. 지금 이게 내가 한 말 이거랑 똑같은 거야. 나눠 떨어졌다 했죠? 이건 마찬가지잖아. 자, px라는 2차식이 있는데 px라는 2차식은 x-2로 나눠 떨어지죠. 왜? 여기 뒤에 뭐 아무것도 없잖아. 이게 0이잖아. 나눠 떨어지는 거야. 괜찮? 이거 좀 이해되니? 이거 마찬가지다. 이번에는 x-3으로 나눴다 이렇게. x-3으로 나눠주면은 요 px도 마찬가지로 나눠 떨어지죠. 맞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x 대신 4를 대입해서 결과값이 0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거 지금 x, 지금 요 2차식이지. x-3을 직접 나눠보세요. 나누어 본 순간 이게 날라가지. 날아가고 몫이 x-2가 생기면서 나머지 0 되네? 맞지? 나눠 떨어진다는 거지. 그 다음에 x-2로 또 나눠봐. x-2로 나눈 순간 이게 날아가면서 남는 몫이 x-3이면서 나머지 또 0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px라는 2차식은 x-2로 나누든 x-3으로 나누든 나머지가 다 0이 된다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그럼 내가 살짝 바꿔볼게. 만약에 이거 x-7로 해볼게. x-7로 나눴어. 나머지가 0 될까? 안 돼. <laughs> x-7로 나머지 안 돼. 궁금하면 계산해보세요. 나머지가 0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계산해보잖아. 실제 계산해봤어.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거든? x-7로 나눠. 직접 보잖아. 좀 나눠보세요. 이걸 넣어보시고. 나머지가 20 나오잖아. 계산해봐. 나머지 20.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여기 지금 1차식 두 개 나왔지? 요 1차식이 똑같은 형태가 아니라 다른 형태 1차식 나오잖아. 그럼 나머지가 0이 아닌 형태가 나오게 돼 있어. 근데 요 두 개의 1차식 중에서 하나가 요 1차식과 딱 같잖아, 형태가? 그럼 무조건 나머지가 0이 된다고. 자, 이것도 이제 계산해보면 이게 이렇게 되지. 자, 이거 그대로 써볼게. px가 이거지? x-2로 나눴어. 나눴지? 그럼 여기다 뭐 곱하면 이게 돼? x-3이지? 괜찮아? 이거 이해돼? 자, 그러면 곱해보세요. 똑같지? 빼보세요. 0 되잖아. 괜찮아? 그 다음에 x-3으로 또 바꿔볼게. 그럼 여기서 몫이 어떻게 돼? x-2가 되지? 그러면서 나머지도 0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형태에 똑같이 이제 맞춰주면은 나머지가 당연히 0이 될 수밖에 없다고. 그거를 나타낸 게 이거야. px가 x-3으로 나눠 떨어진다는 것은 x 대신에 4를 대입했을 때 결과값이 0이 된다는 거야. 이 0은 뭐야? 나머지. 나눠 떨어졌으니까 나머지가 0이라는 거야. 알겠니? 이게 인수정리야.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 가조건 인수.
그래서 1단원부터 제대로 해야 된다는 거야. 지금 1단원에 2단원에 관련된 내용이 지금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1단원부터 제대로 돼야지만 이제 그 후에 이제 단원까지 제대로 이제 문제 풀 수 있다는 얘기지. 계속 나오니 이게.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배우는 뭐 수하도 그렇고 이제 수1도 그렇고 수2도 그렇고 우리가 지금 배웠던 내용이 그대로 또 연결이 돼. 그래서 여기 수상에서 이제 구멍이 나면은 그 다음부터 계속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어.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나조건 볼게. 나조건은 px가 0이라는 방정식인데 여기서 한근이 6i라고 했지. 그럼 아, 이거 좀 괜찮을걸? 우리가 아까 그 켤레근 배웠잖아. 한근이 6i라고 배웠으면은 다른 근이 이제 6i가 아니라 마이너스 6i가 되죠. 켤레근. 괜찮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Px가 0이라는 방정식인데 여기서 한근이 6i라고 했으니 x 대신에 6i를 대입하면은 결과값이 0이 되겠지. 이것도 이해가? 그러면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마이너스 6i를 대입해서 0 되겠지. 켤레근. 맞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잘 보세요. P에 관련된 식이 서로 다른 세 가지씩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그럼 이 세 가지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런 형태의 식으로 좀 나타낼 수 있어. 자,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자, px는 3차식이야? 일반화시키면 이렇게 내가 일단 썼어. 이렇게 썼는데, 자, 가나조건에 의해서 이런 형태의 세 가지 식을 우리가 알 수 있었거든? 그래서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 하나는 이거고요. 하나는 이거고, 하나는 이거거든. 자, 그러면 이제 4하고 6i하고 마이너스 6i를 대입했더니 결국 0이지. 그 말은 무슨 말이니? 4를 x-4라는 1차식, 6i를 이제 6-6i라는 2차식, 마이너스 6i를 x 플러스 6i라는 2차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 괜찮아? 아, 그럼 이거 이렇게 쓸 수 있는데 px는 x-4라는 1차식, x-6i를 1차식, x 플러스 6i라는 2차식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1이잖아. 여기다 1만 곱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게 뭐다? 이게 0이다. 이렇게. 방정식이니까 우리는 0 써야죠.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면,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가나조건 잘 보셔야 돼. 가나조건. 자, 가조건 x-4로 나눠 떨었다 했으니까 P4가 0이야. 맞지? 인수정리해서. 그 다음에 나조건은 뭐야? 한근이 6i죠. 그러면 켤레근은 마이너스 6i가 된다는 건데 x 대신에 6i를 대입을 하든 마이너스 6i를 대입하든 결과값은 동시에 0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맞지? 그럼 여기 잘 보니까 가 나조건에 의해서 P에 관한 식이 총 3개가 나왔어. 3개. 아, 잘 보니까 4, 6i 마이너스 6i를 대입했더니 0이 됐다는 건 뭐야? 아, px라는 3차식의 세 가지 형태의 1차식이 요런 형태와 요런 형태, 요런 형태로 구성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이것도 이해가? 4잖아? 반대로 x-4. 그 반대 6i지? x-6i. 마이 6i죠? x 플러스 6i. 이게 어떻게 나왔어? 요 결과값이 0이 되는 값이 이거야. 알겠죠? 그래서 요 세 가지 2차식을 이렇게 나타내주고 곱해주시면 된다는 거야. 그렇게 하면 0이다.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이렇게 해서 최종 목록의 P 2x거든요. 2x 값을 그대로 그냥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2x 값을 원래는 이제 요 x인데 2x로 좀 바꿔주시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대로 그냥 대입을 해보세요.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대로 대입했지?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 이거는 2 곱하기 x-2지. 이거 어떻게 돼? 2 곱하기 x-3i죠. 이거 어떻게 돼? 2 곱하기 x 플러스 3i죠. 그럼 여기서 위에 앞에 있는 2 있죠? 2를 3개 곱해보세요. 2의 3승이지. 2의 3승. 그럼 이거 8이잖아. 8. 이거 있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8이지. 그 뒤에는 그대로 붙여보세요. 이게 뭐다? 빵. 이게 빵. 이렇게. 그래. 여기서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 했지? 모든 근의 곱 구하시면 되죠. 여기서 요거, 요거, 요거를 이용해서 이제 각각 이제 곱해주시면 되지. 괜찮아? 할 수 있겠니? 그래서 내가 이걸 좀 전개 좀 해볼게. 이거 이렇게 곱해보세요. 곱하시면 이거는 마이너스 9i 제곱이죠? 플러스 9가 돼. 이러고 곱하면 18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거야. 쭉 전개를 해보잖아. 그러면 쭉쭉쭉 가서 맨 마지막이 플러스 9 마이너스 18이 된다. 이렇게. 그렇죠? 여기에 이제 8이 곱한 형태. 요런 형태 3차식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대략적으로 표현하면. 그럼 여기 앞에 있는 x제곱하고 x에 관련된 항을 왜 계산 안 해줬냐? 굳이 필요 없기 때문이야. 왜냐면 모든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잖아. 모든 근의 곱은 이거잖아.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되죠? 이게 마이너스 a분의 d잖아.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굳이 2차항하고 1차항이 필요가 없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신 다음에 하나씩 계산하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8. 해서 18이 되겠네. 이렇게. 알겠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얘들아, 그래서 여기 문제는 다 얘기를 했고 남은 시간 동안.